더바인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여러분과 함께 요나서 2장, 뭐랄까 깊은 물속에서 드려진 기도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하나님의 뜻을 피해서 도망치다가 정말 인생의 가장 어둡고 깊은 곳까지 갔던 요나 이야기죠.
맞아요. 근데 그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자비가 어떻게 임하는지, 오늘 여러분의 삶에도 큰 힘과 또 위로가 될 그런 통찰을 함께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네, 시작부터 좀 흥미로운 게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시점이요. 그냥 물에 풍덩 빠진 직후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 그런가요?
네, 성경을 자세히 보면 정말 죽기 직전, 그러니까 바다풀이 내 머미를 휘감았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아주 깊은 해저 밑바닥까지 내려갔다가 살아난 그런 극적인 순간이었더라고요.
와, 그야말로 진짜 생사의 갈림길이었네요.
그렇죠.
근데 왜 이런 극한 상황까지 가게 된 걸까요?
결국엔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 이렇게 명령하셨는데 요나가 불순종하고 정반대잖아요. 다시스로. 거기로 도망가려 했기 때문이죠.
자기 길을 고집한 거네요.
네, 자기 길을 고집한 결과였어요.
근데 또 생각해 볼 점은 하나님께서 바로 벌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보면 풍랑도 있었고 선장이 와서 기도하라고 권유도 했고 심지어 제비 뽑기까지.
맞아요. 여러 번 신호를 주셨죠.
근데 여러 번 요나야 지금이라도 돌아와 이런 사인을 계속 주셨는데 그런데도 요나는 뭐랄까 끝까지 버틴 거죠.
네, 끝까지 고집을 부렸어요. 그래서 결국 요나가 바다에 던져지는데 요나서 2장 3절에 보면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아, 주께서 던지셨다고요?
네, 근데 이게 하나님이 요나를 포기하신 게 아니라 오히려 요나를 돌이키시려는 마지막 방법, 아주 좀 극단적인 처방이었던 셈이죠.
그렇군요. 깊은 바다라는 그 표현이 정말 아무런 도움도 받을 수 없는 완전한 절망 상태를 상징하는 것 같아요. 이전과는 진짜 차원이 다른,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
네.
성경에서도 죽음의 땅에 갇혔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정말 와닿는 것 같아요.
네, 요나서 전체를 보면 내려가다는 뜻의 히브리어 야라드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등장해요.
아, 야라드.
네, 욥바로 내려가고 또 배 밑층으로 내려가고 결국에는 바다 가장 깊은 곳, 그 산의 뿌리까지 내려가죠.
계속 내려가네요.
그렇죠. 이 단어를 반복해서 사용한 것 자체가 요나의 영적인 추락 그리고 물리적인 추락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장치인 셈이에요. 자기 고집의 끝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듣고 보니 성경의 다른 인물들, 뭐 아브라함이나 다윗 같은 믿음의 사람들도 자기 생각대로 행하다가 어려운 순간들을 겪곤 하잖아요.
네, 그렇죠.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때로 이런 고난이라는 회초리를 통해서 우리를 다시금 겸손의 자리로 이렇게 이끄시는 것 같기도 해요.
맞아요. 우리 삶도 좀 돌아보게 되죠. 혹시 지금 내 생각, 내 방식만 고집하면서 영적인 밑바닥을 향해 나도 모르게 내려가고 있지는 않은지. 그 탕자가 아버지 집을 떠나서 겪었던 고통처럼 하나님을 떠난 자리가 얼마나 처절할 수 있는지 요나가 정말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어쩌면 지금 이 방송을 듣는 분들 중에도 기도조차 하기 힘들 만큼 깊은 절망감 속에 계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바로 그 절망의 한가운데서 정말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잖아요. 요나가 뭘 했죠?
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다고 고백하죠.
하나님을 기억해낸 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고난의 터널은 무릎 꿇어 기도할 때 끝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가장 어두울 때, 가장 힘들 때 하나님을 떠올리는 것, 그게 바로 시작이라는 거죠.
요나의 기도가 뭐 그렇게 유창하거나 멋있진 않았을 것 같은데요.
그랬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신음 같은 기도에도 귀 기울이시고 응답하신다는 사실, 이게 중요합니다.
아, 정말 놀라운 지점인데요. 가장 높은 보좌에 계신 하나님의 자비가 어떻게 그 가장 낮은 그 깜깜한 바다 밑바닥까지 닿을 수 있었을까요? 이게 정말 복음의 신비 아닐까요?
네, 핵심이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기도를 잘해서 혹은 뭐 열심히 해서 응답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건 어쩌면 좀 우리의 공로를 내세우려는 태도일 수도 있어요.
음,
오히려 그 밑바닥에 있는 우리의 정말 작은 신음소리조차 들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자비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닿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의 열심은 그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나와야 하는 거죠.
아, 그 말씀이 혹시 죄책감 때문에 기도하기 어려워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큰 위로가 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어떤 모습이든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요나는 그 경험을 스올의 뱃속이라고 표현하는데요.
네, 스올의 뱃속.
스올은 보통 죽음, 고통의 장소를 뜻하잖아요. 근데 뱃속은 또 자궁을 의미하기도 해요. 이게 정말 역설적이지 않나요?
와, 정말 그러네요.
가장 끔찍한 고통의 자리가 마치 어머니 뱃속처럼 평안을 얻고 새롭게 태어나는 자리가 되었다는 거예요.
와, 그 절망의 한복판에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은혜를 체험한 요나가 그래서 결단하는군요. 내가 서원한 것을 주께 갚겠나이다, 이렇게요.
맞습니다.
그냥 살아난 것에 감사하는 걸 넘어서 이제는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는 그런 다짐인 거죠. 은혜를 깨달은 사람의 자연스러운 반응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마침내 물고기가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죠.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났던 요나가 다시 사명의 자리, 하나님의 길 위에 서게 된 겁니다. 두 번째 기회를 얻은 거예요. 하나님은 정말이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이 요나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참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관계의 단절, 깊은 슬픔 같은 인생의 밑바닥에 있다고 느끼신다면 기억하세요.
네.
바로 그 자리에서 요나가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부르짖었다는 것을요.
여러분이 지금 어떤 절망적인 현실에 처해 있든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으신 하나님의 자비는 바로 그곳까지 내려와 여러분을 붙드시고 건져주실 것입니다. 그 크신 은혜를 깊이 경험하시고 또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서 끝까지 주님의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찬양을 추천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우리 한번 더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여러분 정말 그러십니까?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백성들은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향해 크게 외쳐라. 주의 백성들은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향해 크게 외쳐라. 우리 인자와 자비 하나님 앞에서 뛰면서 춤추면서 주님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